같은 시간을 투자해서 운동하는데 10년 후 한 사람은 20대 몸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은 평범한 중년의 몸이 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이 바로 운동 강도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백만 명이 헬스장에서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 일부는 최대 심박수의 70%로 편안하게 운동하고 또 다른 일부는 90% 강도로 한계를 밀어붙입니다. 단순한 강도의 차이가 10년이라는 시간을 거치면서 몸에 일으키는 변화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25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에 따르면 고강도 운동을 지속한 그룹과 중강도 운동을 한 그룹 사이에는 놀라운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근육량, 골밀도, 심혈관 건강, 심지어 뇌 기능까지 모든 면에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근육의 시간을 거스르는 비밀. 운동 강도가 근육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히 크기의 차이를 넘어섭니다. 70% 강도로 운동한 사람들의 근육은 30대 후반부터 서서히 위축되기 시작합니다. 반면 90% 강도로 꾸준히 자극받은 근육은 50대가 되어도 20대 후반 수준을 유지합니다. 이 차이의 핵심은 근섬유 타입의 변화에 있습니다. 고강도 운동은 빠른 근섬유인 타입 2를 지속적으로 자극해 노화로 인한 손실을 막습니다. 중강도 운동은 주로 느린 근섬유인 타입 1만 사용하기 때문에 타입 2 섬유가 점차 소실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미토콘드리아의 변화입니다. 고강도 운동을 지속한 사람들의 근육세포에서는 미토콘드리아가 젊은 성인과 동일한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이는 에너지 생산 능력이 나이에 관계없이 높게 유지된다는 의미입니다. 심장의 놀라운 적응력. 심장은 고강도 운동에 대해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70% 강도로 운동하는 사람들의 심장은 크기는 약간 커지지만 펌핑 효율은 제한적으로만 향상됩니다. 하지만 90% 강도로 도전하는 사람들의 심장은 근본적으로 변화합니다. 좌심실 벽이 두꺼워지면서 더 강력한 수축력을 갖게 되고 이완기 때 더 많은 혈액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안정시 심박수가 현저히 낮아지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10년 후 심장 나이를 측정해보면 그 차이는 극명합니다. 고강도 그룹은 실제 나이보다 15년에서 20년 젊은 심장을 유지하는 반면 중강도 그룹은 실제 나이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늙은 심장 상태를 보입니다. 혈관계의 혁명적 변화. 혈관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더욱 드라마틱합니다. 고강도 운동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일산화질소 생성을 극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이 물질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중강도 운동으로는 얻을 수 없는 또 다른 변화는 새로운 혈관의 생성입니다. 고강도 자극은 혈관 신생을 촉진해 기존 혈관 사이사이에 새로운 미세혈관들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근육과 장기로의 산소 공급 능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킵니다.
10년 후 혈관 나이를 측정하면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고강도 운동을 지속한 사람들의 혈관은 20대 수준의 탄력성과 기능을 유지하지만 중강도 운동만 한 사람들은 동맥경화가 진행된 상태를 보입니다. 호르몬의 젊음 유지 시스템. 운동 강도가 호르몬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은 전체 노화 과정을 좌우합니다. 고강도 운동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중강도 운동보다 5배에서 10배까지 증가시킵니다. 테스토스테론의 변화도 놀랍습니다. 일반적으로 30세 이후 매년 1%씩 감소하는 테스토스테론이 고강도 운동을 지속한 사람들에게서는 20대 후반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반면 중강도 운동만으로는 자연적인 감소를 막기 어렵습니다. IGF-1이라는 성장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호르몬은 근육 성장과 뼈 건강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고강도 운동을 통해서만 젊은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골밀도의 시간 역행. 뼈 건강에서 나타나는 차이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40세 이후 여성은 매년 1%, 남성은 0.5%의 골밀도를 잃습니다. 하지만 고강도 운동은 이 자연적인 과정을 완전히 뒤바꿉니다. 고강도 운동이 뼈에 가하는 기계적 자극은 골아세포를 활성화시켜 새로운 뼈 조직 생성을 촉진합니다. 특히 척추와 대퇴골 같은 주요 부위에서 골밀도가 젊은 성인 수준으로 유지되거나 오히려 증가하기도 합니다. 10년 후 DEXA 스캔 결과를 보면 고강도 운동 그룹은 20대 후반의 골밀도를 유지하는 반면 중강도 운동 그룹은 골다공증 전 단계에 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뇌의 놀라운 가소성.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가장 놀라운 부분입니다. 고강도 운동은 BDNF라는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의 분비를 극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이 단백질은 새로운 뇌세포 생성과 시냅스 연결을 촉진합니다. 인지 기능 테스트에서도 명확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고강도 운동을 지속한 사람들은 기억력, 집중력, 처리 속도 모든 영역에서 나이를 역행하는 결과를 보입니다. 뇌 혈류량의 변화도 주목할 만합니다. 고강도 운동은 뇌로 가는 혈액량을 증가시켜 산소와 영양소 공급을 개선합니다. 이는 치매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사 시스템의 완전한 재구성. 신진대사에서 나타나는 변화는 전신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고강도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중강도 운동보다 3배에서 4배 더 향상시킵니다. 미토콘드리아 생합성도 큰 차이를 보입니다. 고강도 운동은 PGC-1라는 전사조절인자를 활성화해 새로운 미토콘드리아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는 기초대사율을 높게 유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10년 후 대사 연령을 측정하면 고강도 운동 그룹은 실제 나이보다 10년에서 15년 젊은 대사 프로필을 보이지만 중강도 운동 그룹은 실제 나이와 비슷한 수준에 머뭅니다. 면역 시스템의 젊음 유지. 면역력에서도 극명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고강도 운동은 면역글로불린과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을 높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합니다. 만성 염증 지표인 CRP, IL-6, TNF- 수치에서도 차이를 보입니다. 고강도 운동을 지속한 사람들은 20대 수준의 낮은 염증 지표를 유지하지만 중강도 운동만으로는 나이에 따른 염증 증가를 막기 어렵습니다. T세포의 다양성과 기능도 고강도 운동을 통해서만 젊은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이는 새로운 병원체에 대한 적응력과 백신 반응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 적용 가능한 고강도 운동법. 그렇다면 어떻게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고강도 운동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검증된 방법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기본 프로토콜은 4분간의 90% 강도 운동 후 3분간의 활성 회복을 4회에서 6회 반복하는 것입니다. 주 3회 정도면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에서는 한 RM의 85%에서 95% 강도로 3회에서 5회 반복하는 세트를 여러 번 실시합니다. 핵심은 근육이 완전히 탈진할 때까지 밀어붙이는 것입니다. 강도별 운동의 생화학적 차이. 운동 강도에 따른 생화학적 변화를 이해하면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지 명확해집니다. 70% 강도에서는 주로 지방산과 젖산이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90% 강도에서는 크레아틴 인산 시스템과 해당 과정이 주로 작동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대사 스트레스가 세포 수준에서 강력한 적응 반응을 일으킵니다. Lactate threshold를 넘나드는 강도에서만 활성화되는 유전자들이 있습니다. 이들 유전자는 미토콘드리아 생성, 혈관 신생, 근섬유 변화를 조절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나이별 고강도 운동 전략. 20대와 30대는 최대 강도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의 고강도 운동은 미래의 건강 자본을 축적하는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40대와 50대는 점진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은 부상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몇 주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 강도를 높여야 합니다. 60대 이상도 고강도 운동이 가능하지만 의료진과 상담 후 개인 맞춤형 프로그램을 구성해야 합니다. 이 나이에도 고강도 운동의 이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회복과 적응의 과학. 고강도 운동의 효과를 최대화하려면 회복이 핵심입니다. 운동 후 24시간에서 48시간 동안 일어나는 초보상 과정이 실제 적응을 만들어냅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와 수면은 고강도 운동의 효과를 좌우합니다. 특히 운동 후 2시간 이내의 영양 섭취가 근육 단백질 합성과 글리코겐 재합성에 결정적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관리도 중요합니다. 과도한 훈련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므로 심박변이도 같은 지표를 활용해 회복 상태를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장기간 지속성을 위한 전략. 10년간 고강도 운동을 지속하려면 정신적 접근법이 중요합니다. 완벽주의보다는 일관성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주기화 훈련을 통해 강도와 볼륨을 조절하면 번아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4주에서 6주마다 deload 주를 두어 몸과 마음이 완전히 회복할 시간을 제공합니다. 동기부여를 위해서는 정기적인 체력 측정과 건강검진이 도움됩니다. 객관적 수치의 개선을 확인하면 지속할 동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상 예방과 안전관리. 고강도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충분한 워밍업과 쿨 다운은 필수입니다. 최소 10분에서 15분간의 단계적 준비 운동이 부상을 예방합니다. 적절한 폼 유지는 고강도에서 더욱 중요해집니다. 피로가 쌓이면서 폼이 무너지면 부상 위험이 급격히 증가하므로 강도보다 정확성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통증과 피로를 구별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날카로운 통증이나 관절 불편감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개인차를 고려한 강도 조절. 모든 사람이 동일한 강도로 운동할 필요는 없습니다. 심박수, 주관적 운동 강도, 대화 테스트 등을 활용해 개인에게 맞는 강도를 찾아야 합니다. 유전적 요인도 고려해야 합니다. 빠른 근섬유가 많은 사람은 고강도 운동에 더 잘 반응하지만 느린 근섬유가 많은 사람도 적절한 프로그램으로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존 질환이나 약물 복용 여부도 운동 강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당뇨병, 고혈압, 심장 질환이 있는 경우 의료진과 상담 후 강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10년 후 당신의 선택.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10년 후 당신의 몸을 결정합니다. 편안한 중강도 운동으로 만족할 것인지 아니면 한계를 밀어붙이는 고강도 운동으로 시간을 역행할 것인지는 전적으로 당신의 몫입니다. 과학은 이미 답을 제시했습니다. 고강도 운동만이 노화의 속도를 늦추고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실행에 옮기는 것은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10년 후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탄탄한 근육, 건강한 심장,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있을 것인지 아니면 평범한 노화를 받아들일 것인지는 오늘 내리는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흐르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천지차이입니다. 고강도 운동이라는 선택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첫 걸음이 가장 어렵지만 그 한 걸음이 10년 후에 당신을 만들어갑니다. 과학적 근거와 당신의 의지가 만나면 시간을 이기는 기적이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건강한 미래를 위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